이 멘토링 프로젝트 해보면은 제일 열심히 할 것 같은 친구만 뽑아요. 늦잠, 스마트폰, 게임, 영화 그런 거 다 하면서 아, 나는 목표를 언제쯤 이룰 수 있어. 그런 분이 대부분이거든요. 안타깝게.
많아요. 마음속에 그게 있어요. 이 시간 안에 내가 해내겠다 하시는 분들.
전 돌아보니까 포기를 잘했어요. 저는 뻑하면 삭발을 했었어요. 아, 근데 저 삭발하면 제가 앞장구 뒷장구잖아요.
이 눈치에 삭발하면 무서울 것 같은데?
엄청 귀여워요. 강백호 같아. 똑같아. 그냥 여러분 진짜 여러분이 뭔가를 단기간에 이루고 싶다면은 다 버릴 수 있어야 돼요.
자, 중요한 단어.
네.
포기.
꿈을 포기하지 않게 여러분의 불필요한 것들 포기하신 분 저희가 끝까지 응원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 아대.
뼈, 아, 대.
오늘 막 이제 액션도 하고 뭐 아저씨 뭐 아저씨, 예, 열정적인 아저씨.
<laughs> 네가 맨날 쿠사리 주니까. <laughs>
진짜 그 열정적인 아저씨와 함께하는 뼈아대. 오늘은 2년 만에 목표를 달성한 방법에 대해서 18번째 에피소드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2년 만에 목표를 달성한 방법도 이제 이건 제가 썼는데요. 이거는 이제 저랑 고영성 작가님 얘기예요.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지금 3년째 되고 있는 거죠?
이제 3년 차죠. 3년 차.
3년 차.
이제 만 2년 만에 어떻게 우리가 목표를 달성을 했나. 왜냐면은 저희가 생각보다 이제 빠르게 성장했고, 저도 열심히 살고 뭐 베스트셀러 작가도 되고 싶었고 뭐도 하고 싶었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체인지그라운드 직원이 뭐 14명인가 그럴 거고, 그다음에 다른 회사 직원까지 합쳐서 한 20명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빨리 회사가 커질지도 몰랐고, 저희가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저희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뭐 우리 구독자가 지금 이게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뭐 5천 명, 뭐 10,000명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페이스북에는 구독자가 저희가 갖고 있는 채널 다 합치면 130만 명 되거든요. 저희 되게 많은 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팟캐스트로 저희 방송을 듣는 분이 최소 2만 명 한 회당, 그다음에 많이 들을 때 10만 명까지 되게 많이 들으세요. 그냥 저는 듣보잡 아저씨인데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은 저기 신 박사님 아니세요? 이게 되게 많아요. 진짜 많이 보는 날은 진짜 많이 봬요. 진짜 옛날에는 그런 적도 있어. 대전역에 내려갖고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초스피드로 뛰어가고 있는데 신 박사님! 그러고 와갖고 <laughs> 그러다가 또 무시하고 갈 수는 없잖아요. 터질 뻔했어요. 진짜 사진까지 찍어 가느라고 몸을 베베 꼬면서 겨우 참고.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신 박사님이 또 노출이 훨씬 더 많이 됐고 훨씬 더 이제 유명하신데, 그래서 제가 얻는 게 고 박사님.
네, 고 박사님.
그래서 아니라고 얘기해도.
좋죠. 기분 좋죠, 고 박사님.
<laughs>
아니 뭐 그다음에 뭐 실력과 지식, 통찰력은
근데 둘 이제 짬뽕 시켜가지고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거의 뭐 박사급입니다. 아주.
그러니까 이제 개인적으로 하면은 구구절절 얘기 안 하는데 전에 몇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강의할 때 오늘의 뭐 강사 고박사님을 소개합니다. <laughs> 가서 내가 아니고요. 꼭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죠.
왜냐면 멋지잖아요. 그래도 고졸이신데 그 박사처럼 얘기를 듣는다는 게 얼마나 그거 진짜 부단하게 노력하셨다는 증거이겠어요.
박사 아니어도 돼요.
예, 뭐 굳이 상관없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게 저희가 뭔가를 이렇게 그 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데 저희 나름 만족하거든요. 저희가 이룬 거에. 그 다음에 이제 또 앞으로 2년 동안 이거 큰 만큼, 예를 들어 우리가 2년 전에 1이었는데 지금 100을 만들었다면은 또 지금 1이라고 가정하고 1이라고 다시 normalize 1로 만들고 또 100배로 다시 성공하는 게 목표거든요.
뭔가 이게 뭐 우리 하는 게 다 쉬운 건 아니지만 이 목표를 이뤄 나가는 그 자체가 너무나 즐겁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에피소드를 막 진짜 개인사를 막 적어놨어요. 막 이제 퇴사 후부터 어떻게 막 진짜 힘들게 살았는지 다 적어놨는데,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2년 만에는 우리가 계획한 거에 작은 목표예요. 우리 되게 큰 목표는 우리가 뭐 평생 동안 해야 될 목표가 따로 있는 거고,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챕터에 한 단어를 뽑자면 뭐 누가 봐도 뻔해요. 포기.
포기.
제가 많은 걸 잃었지만 그 많은 걸 잃은 거의 핵심에는 뭐가 있었다? 포기가 있었어요. 포기. 포기하지 않았으면은 저는 뭐 절대 성공하지 못했을 겁니다. 예를 들면은 일단은 해야 될 일은 많고 능력은 좀 부족하고 뭐 하고 뭐 그다음에 뭐 아무튼 뭐 능력이 부족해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뭐 자원도 부족하고 뭐 여력도 없고, 근데 해야 할 거는 많아요. 어떻게 해요? 시간 만드는 일부터 해야 돼요. 시간 만드는 일. 그러니까 저는 뭐 지금 뭐 친구도 안 만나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 뭐 테레비도 보고 싶은 것도 안 보고 다 안 봤죠. 그러니까 제가 멘토링 프로젝트 같은 거 하면은 그 멘티들이 가끔 물어봐요. 신 박사님은 TV의 유혹을 어떻게 이겨내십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아, 저는 집에 TV가 없습니다. 유혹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예, TV가 없으면 되죠.
티가 없으면 되지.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모두에게 제가 하는 삶을 일괄적으로 적용하면 안 돼요. 예를 들면은 저는 막 보통 사람은 딱 주 40시간만 근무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면서 남은 시간에는 자기 개발하고 가족과 어울리고 그 다음에 뭐 자기 취미 가꾸고 그러셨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저는 일주일에 100시간 이상 일하거든요. 근데 저는 제 삶이 싫지는 않아요. 제 삶이 좋아요. 저는 솔직히 건강만 조금 안 망가졌으면 이 삶을 죽을 때까지 살 자신도 있어요. 근데 지금 건강이 조금 나빠져갖고 이 삶이 약간 아쉬운 거지, 뭐 저는 일말의 후회도 없습니다. 근데 이런 삶을 다 살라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 읽어보면 진짜 제가 여러분 산 거 보면은 옆에서 보면 숨 막힐 정도로 열심히 살았어요.
근데 그런 분들 있잖아요. 뭐 간절하게 뭔가 네, 진짜 간절하게 네, 진짜 그러니까 단기간에.
그냥 진짜 목표를 이루고 싶고 그것도 좀 단기간에.
솔직히 그런 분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분이 있잖아요가 아니라 그런 분이 대부분이거든요. 안타까워.
많아요. 마음속에 그게 있어요. 이 시간 안에 내가 해내겠다 하시는 분들.
네. 그러니까 제가 근데 여러분 나중에 완벽한 하루 할 때 이건 조금 자세하게 얘기해 드리겠지만, 저는 이게 우리 앞에 있는 우리 황진아 PD도 멘토링 프로젝트 했었는데, 이 멘토링 프로젝트 해보면은 그 멘토링 프로젝트가 여러분 그 20명 뽑으면은 200명이 지원하거든요. 그래서 막 제가 제일 열심히 할 것 같은 친구만 뽑아요. 진짜 좀 간절해 보이는 친구들. 근데 그 간절해 보이는 친구들이 멘토링 프로젝트 와서 되게 열심히 안 하는 거 보면 놀라워요. 진짜 웃긴 게 늦잠, 스마트폰, 게임, 영화, 친구와의 수다 그런 거 다 하면서 아, 나는 목표를 언제쯤 이룰 수 있을까? 이런 거 보면은 얘가 왜 그러지 나한테? 그래요 진짜.
내가 그거를 저는 이제 멘토 프로젝트 안 하지만 제가 이제 되게 잘 아는, 되게 좋아하는 분의 자제분이 와서 저한테 조언을 구해서 제가 이것저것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워낙 그 아버님하고 친해가지고 얘가 이렇게 해서 너도 이거 한번 그 우리 이제 데일리 리포트잖아요. 쓰면서 이렇게 바꿔라. 독서도 하고 열심히 해라. 그러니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는 특별히 내가 몇 주 동안 봐줄게 했어요. <laughs> 근데 그거예요. 봤더니 이 새끼 늦잠을 잠을 왜 이렇게 많이 자지?
장난 아니죠, 그렇죠? 장난 아니에요.
근데 더 웃긴 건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놓고 당당하게 늦잠, 점심 뭐 누구 만나고 보니까 아니 나 옆에서는 이거 다 하겠다고 했는데 이걸 쓰면 이건 좀 고쳐야 되는데 뭐 하나도 안 고친 거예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데일리 리포트도 잘 안 보내더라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만나서 이제 이걸 더 할 너 자격이 없다. 네가 이렇게 이렇게 되고 걔가 뭐가 되고 싶었어요. 하고 싶었어. 그걸 되려면 제가 현실적으로 뭐 얼마나 어렵고 경쟁 얼마나 뚫어졌는지 얘기했는데 이따위라면 할 수 없고 내가 이거 너의 시간 봐주는 게 얼마나 귀한 건 네 아빠 때문에 봐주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보내지 마라 하더니 이제 나중에 안 보냈거든요. 근데 보면서 그걸 느끼더라고. 저 느꼈어요. 와 이게 근데 자주 보시니까 <laughs> 얼마나
자주 보면 신기해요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다. 그렇고 막 엄청 바뀌고 성장하고 싶대요. 안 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뭐 진짜 또 제가 뭔 얘기 하려고 그랬는지 지금 까먹었는데,
포기 얘기하고 있고 이제 멘토링 프로젝트 얘기하고 계시고
예. 아, 제가 뭐 꼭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 아, 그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정신이 방금 가물가물했어요.
얘도 너도 이제 30대 후반 되니까
아, 뭐 이게 얘기해주고 싶은 얘기가 많아갖고 그거예요. 예를 들면 막 고 작가님이 막 300권 읽었다 그러면은 쟤 어떻게 읽냐 그러는데 여러분 다 읽을 수 있어요. 다는 아니어도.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어저께도 강연 갔다 왔는데 제가 물어봐요. 1년에 여러분 24권 책 읽는 사람, 큰 기업이 중견기업이거든요. 24권 읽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빵명 들어요. 빵명. 그 다음에 자 이제 친해져요. 강연에서 60명 강연 듣는데 한 권도 안 읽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5명 손 들어요.
그러니까 거의 안 읽어요. 그러니까 뭐 1년에 뭐 12권 읽는 것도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솔직히 안 세봤는데 300권 넘은 것 같은데?
멘토링 프로젝트 때 제가 일주일에 한 권씩 읽게 하거든요. 다 읽어요, 다. 직장 다니면서도 그 게임 하면서도 그 다음에 뭐 영화 보고 놀러 가면서도 다 읽어요, 다.
저도 이제 말씀하신 300권 읽었을 때가 다 포기했어요. 그러니까 직장 끝나면 봐서 그냥 바로 카페 가서 아무나 안 만나고.
그 다음에 자꾸 착각하는 게 주말에도 읽어야 되는 거예요.
아, 주말에는 하루 종일 읽었죠.
주말에도 읽어야 되는 거예요. 나 너무 안타까워요.
왜냐면 주말에는 얼마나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아침부터 계속 읽었죠.
그 다음에 우리가 빡독 때도 1일 1독 하는 사람들도 있고 얼마나 많은데. 그러니까 또 그러면 무슨 책을 읽냐? 여러분이 읽는 책보다 훨씬 좋은 책 읽어요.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
아, 근데 그건 있습니다. 300권 읽을 때 이제 여기 이제 하나의 핵심은 제가 개독을 했기 때문에 300권 읽었어요. 왜냐면 이게 만약에 제가 뭐 300권을 뭐 10종류의 뭐 과학, 뭐 경제, 뭐 경영했으면은 못 읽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경제책만 한 250권 이상 읽었기 때문에 나중에 보면 뭐 아는 내용이야.
그럼요. 배경 지식이 쌓이기 때문에 아는 내용이 계속 나와요.
그러면은 핵심만 뽑아서 그냥 보고 나머지는 안 읽습니다. 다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도 멘토링 프로젝트 할 때 이 구조를 짜서 책을 주거든요. 이제 공부랑 일을 쫙 이렇게 테크 트리 짜서 주기 때문에 이게 책이 오버랩이 20%씩은 있어요. 10%씩. 그러면 저기서 본 내용인데 여기 또 나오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직장인 멘토링 프로젝트 8주 해도 제가 그분들이 이제 업무 뭐 하는 것까지 다 보거든요. 책 읽을 시간이 넘쳐나요. 솔직히 제가 맘먹고 빡세게 시키면은 두 개씩 이렇게 한 일주일에 두 권씩 읽게도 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 한 1년에 100권 읽을 수 있어요. 직장 다니면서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막 진짜 뭘 하고 싶으면 포기를 하셔야 돼요. 포기 안 하고는 이게 진짜 이게 역설적인데 포기하는 만큼 얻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그렇죠. 근데 여러분 어때요? 그 손에 쥔 거. 그 손에 쥔 것도 막 좋은 걸 쥐고 있으면은 제가 말도 안 하겠는데 좀 여러분이 더 편안하고 싶은 마음, 그 다음에 본능, 이게 뭘까, 본능적인 즐거움들, 이런 걸 충족시키려고 그걸 딱 이렇게 잡고 있으면서 진짜 여러분이 필요한 거를 잡으려면 손을 딱 펼쳐야 되는데 그걸 못 놓는 거예요, 진짜. 그 다음에 여기 책에 없는 내용을 또 해드리면은 여러분 포기가 말이 쉽지 포기가 절대 쉽지 않습니다.
아예 어려워요.
특히 여러분이 어떤 가족 관계가 있다면은 더 힘들어요. 아기도 키우고 있다면 더 힘들고. 저는 여기는 안 썼는데 포기를 원활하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가족의 서포트가 있었어요. 부모님의 인정도 있었고 우리 엄마 아빠는 좀 인정 안 해주셨는데 우리 장인 장모님이 인정해요. 저희 엄마 아빠는 제가 그렇게 자주 보진 않거든요. 근데 저희 장인 장모님 집에 자주 오세요. 우리 장인 장모님은 저를 되게 되게 많이 지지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장모님 지분 줘야 된다 그랬잖아.
우리 장모님이 제가 하는 모든 일의 뿌리 중에 하나세요.
<laughs>
왜냐면 제가 아기를 많이 돌봐야 되는데 요즘 아기를 못 돌보는 장모님이 같이 많이 돌봐주세요.
지분 드려야 된다고.
그 다음에 우리 와이프가 진짜 헌신적으로 잘해주셨어요. 진짜 잘해주셔갖고 내가 진짜 우리 와이프는 해달라는 거 다 해드릴 거예요.
아우, 또 갑자기 극존칭이 또 나왔습니다.
그게 쉽지 않은 쉽지 않은 결정이셨을 텐데 그 대기업 연봉도 제가 하는 것도 포기하시고 다 진짜 포기하셔서 우리 와이프도 마음을 많이 비우셨어요.
<laughs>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극존칭. 예.
거기에 대해서.
그겠지. 쉽지 않았겠지.
예, 진짜 쉽지 않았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도 마음고생 많이 했죠. 제가 진짜 막 얼마나 밥만 먹고 일만 하니까 자기도 힘든데 얘한테 뭐라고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진짜. 쟤도 힘든 거 아니까. 그거를 참 인내로 우리 와이프가 속병이 많이 생겼어요. 진짜 우리 와이프도 많이 여기저기 아파요. 그래서 빨리 다 고쳐야 되는데 병원 많이 다니는데 그러니까 진짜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근데 여러분 누누이 말하지만 이 포기라는 거는 지금 제가 말하는 거는 앞에 이 제목이 뭐예요? 2년 만에요.
그렇죠. 그게 핵심이에요.
2년 만에.
항상 그러는 게 아니라,
단기간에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 인생 즐기는 것도 중요해요.
아, 당연하죠.
그래서 나도 나중에 뒷부분에 책 보면 인생을 즐기는 방법 따로 따로 알려드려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다 다른 거라니까요. 그럼 체인지그라운드 우리 직원들이 다 저처럼 살면 될까? 그러면 얘네들이 다 창업하지 뭐하러 저처럼 살아요, 진짜.
근데 그 얘기는 하죠. 임원이 되고 싶으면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죠.
아, 임원은 다르죠. 임원은 왜냐면 경제적 보상이 다르거든요.
다르죠. 예.
우리 임원 되면은 리스차도 내주고 법인카드 주고 다 주는데.
또 당연하게 또 필요한 능력도 다르기 때문에 노력 엄청 많이 해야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직원에서는 초점이 워라밸을 좀 맞추는 게 초점이고, 그래서 휴가도 내년에 3일 증가, 후년에 3일 증가, 3년 뒤 4일 증가해서 30일 맞추는 게 목표고.
예.
그다음에 제가 그래요. 우리가 화요일 날 회의인데 제가 어저께 직원 누구랑 한 명 통화하다가 너도 제주도 가서 일하고 싶으면 제주도 가서 일하라고 휴가를 회의 날에만 4일 쓰라고 그러면은 그럼 안 해도 되는 걸 휴가를 썼기 때문에 그러면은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삼성 다닐 때 월요일 날 휴가 쓰면 그랬거든요. 이 새끼 개념 졸라 없네 그랬거든요, 진짜. 예? 왜 월요일 날 휴가 쓰면 개념 없다 그러나 그게 좀 이해가 안 갔어요. 예? 왜냐면 금토 월, 일, 금토 일, 월 하면 딱 좋잖아요. 월요일 날 이제 일이 많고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도망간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럼 쥐들이 일을 그렇게 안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거를요. 예? 아무튼 그래서 우리 직원들은 좀 워라밸을 더 맞춰주는 방향으로. 그래서 재택근무를 우리가 계속 뭐랄까 고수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임원은 조금 더 저희만큼은 아니어도 저희가 하는 거에 70%. 그 다음에 이제 그 뭐랄까 주주들. 그 다음에 저랑 뭐 고영성 작가님이랑 이제 뭐 그 이 의사결정권자들은 진짜 미친 듯이, 예? 진짜 죽도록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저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막 이걸 참으면서 막 뭐 이렇게 버티자가 아니라 이 과정 자체가 재밌기 때문에 그래요. 안 그러면 못 해요.
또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 있고.
그다음에 원하는 목표가 워낙 선명해요. 내가 진짜 저기까지만 가면은 내가 된다는 걸 알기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분명히 가는 과정이 이렇게 험난하지만 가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가면서 이제 좀 뭐 거기 뭐 뱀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절벽도 있을 수도 있고 뭐 다리가 끊어질 수도 있고 그런 건 우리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길을 어떻게 어떻게 따라가면 저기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구나 그걸 정확히 알고 있어요. 예? 그다음에 간 사람들 사례도 알고 있어요, 심지어. 그러니까 어때요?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그걸 포기하는 게 힘들어요. 이 내 꿈을 포기하는 게 오히려 힘들어요.
아, 그렇지.
예. 내 어떤 본능을 포기하는 건 쉬운데 내 꿈을 포기할 수는 없어요, 저는요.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여러분이 뭔가를 단기간에 이루고 싶다면은 다 버릴 수 있어야 돼요.
자, 중요한 단어 포기.
예. 다 버릴 수 있어야 돼요. 진짜 우유부단하면 안 돼요. 여러분이 딱 시간 정하고 칼같이 다 끊어내야 돼요.
냉정해야 돼요.
예.
관계도 끊을 게 끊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저는 좀 그랬네요. 전 돌아보니까 포기를 잘했어요. 저는 뻑하면 삭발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결심할 때만 맨날 뻑하면, 싱가포르에서도 그랬고 뻑하면 삭발, 아 싱가포르 때는 안 했구나. 교환학생 갔을 때도 그랬고 뻑하면 삭발을 했어요.
<laughs> 야, 너 되게 무서워.
예?
<laughs> 네 눈치에 삭발하면 무서울 것 같은데?
아, 근데 저 삭발하면은 제가 앞장구 뒷장구잖아요. 엄청 귀여워요. 강백호 같아. 똑같아.
너 메타인지 떨어지는 얘기 아니야?
아니야.
확실해?
제 두상이 잘생겨갖고, 예? 얼굴은 안 잘생겼는데 두상은 좀 잘생겼어요, 제가. 그래서 엄청 귀여워요.
여러분, 뭐 타이틀 하나 걸어야 되겠네요.
예, 예.
뭐 하나 타이틀 걸어도 되면은 삭발 한번 시켜야 되겠네.
그래서 진짜, 아, 저는 근데 가끔 삭발하고 싶은데 우리 와이프가 하면은 집 나가라 그래갖고 애 정서에 안 좋다고.
아, 그거 뭐 공감해요.
예, 그래서 저는 가끔 진짜 삭발하면은 머리 관리도 안 하고 개운하고 좋거든요.
아, 저는 머리 묶고 다니고 싶거든요?
예.
우리 와이프가 이혼이라고.
아,
<laughs> 머리 묶고 이혼이라고.
나도 나는 이혼 말고 소송.
<laughs>
나는 내 정신적 데미지 소송.
아, 왜냐면 우리 저번에 다양한 시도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것도 내가 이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게 맥락적으로 좀 달라요.
머리띠 하고 나서.
그러니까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먹는 거 있잖아요. 먹는 거는 거의 도전을 잘 안 합니다. 왜냐면 저는 맛없는 거 먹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근데 내가 먹는 거 말고 또 안전한 거 이 두 가지 말고는 그러니까 다 시도해 봅니다. 다 해봤어요. 뭐 귀도 뚫어보고 뭐 다 했는데 못 해본 게 뭐냐면 시험을 이렇게 관우처럼 기르는 거랑 이 머리 길러 한번 묶어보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21살 때 우리 와이프를 사귀었잖아요. 그래서 한 번도 헤어지진 않았거든요. 기회를 한 번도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만 해보자. 나 진짜 수염 내가 포기할게. 머리 한번 묶어보자 했는데 그럼 바로 헤어진대. <laughs>
아니, 웃긴 얘기 해줄게, 웃긴 얘기. 내가 삼성에 가야 되는데 제 원장이 대충 막 사니까 외모를 신경을 안 쓰니까 삼성에 그 입사할 때 사원증 내라고 <laughs> 사원증 만든다고 사진을 내래요.
내가 깜빡하고 안 해갖고 내가 옛날에 하나 찍어둔 사진 있는데 그 어떻게 찍은 거냐면 제가 수염 많이 기를 때 되게 많이 기르거든요. 여기까지 이렇게 다 기르고 머리도 안 잘라갖고 머리도 이만해요. 진짜 봐도 지금 전혀 다른 사람 같아요. 근데 그거를 사진을 떼서 사원증 그렇게 나왔어요. <laughs> 일단 진짜 안 닮았어요. 그렇게 하면은 그 수염이 너무 많고, 예, 그러고 머리도 이렇게 무슨 에프론 머리 이렇게 한 것처럼 이렇게 흑인처럼 이를 막 이만하게 해놨어.
위조 아니야, 막.
내가 안 자르니까 계속 이만했어 머리가. 결국에는 우리 부장님, 야 이거 꼴보기 싫으니까 사진 바꿔. <laughs> 계속 이렇게 뜨거든요. 거기에 그 메신저나 뭐 이런 거 뜨니까 야, 내가 웬만하면 이러면 너 너무 꼴보기 싫게 나왔어. 이거 바꾸라고. 그러니까 <laughs> 갑자기 그 옛날에 머리 해갖고 갑자기 뜬금포로 제가 얘기 나왔는데,
네, 뭐 지금은 뭐 상상도 못합니다.
다시 돌아가서 여러분 진짜 여러분 포기할 수 있어야 돼요. 포기. 포기 못하면은 여러분이 얻을 수가 없습니다.
마음 강하게 먹으셔야 돼. 만약에 정말 단기간에 일정 수준 안에, 일정 기간 안에 뭔가를 큰 원하는 목표를 이루신다면 포기를 하는데 진짜 포기가 쉽지 않아요. 진짜 큰 마음 먹으셔야 돼요.
제가 이제 이거 하고 얘기 끝낼게요. 그 이제 그 데일리 리포트 보면은 그 이제 그 데일리 리포트를 쓰면 애들이 반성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 그러면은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그거 있어요. 술을 마시고 나서 다음날 숙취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숙취 때문에. 그러니까 숙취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니까 데일리 리포트가 어떻게 돼요? 쭉 노는 걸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몇 친구들이 이제 그래요. 술을 안 마셔야겠다. 술을 안 마셔야겠다. 그 다음에 똑같아요. 저도 이제 술을 안 먹거든요. 술을 먹으면 다음날 데미지가 와서, 저 원래 술 옛날에 저는 막 옛날에 막 MT 같은 거 가면 하늘에서 막 참이슬 동아줄이 내려와야 되고 막 그랬거든요. 저 제 아는 지인들 제가 술 엄청 좋아해요. 근데 이제 못 먹어요. 저 맥주 한 캔 먹으면은 부담스러워서 한 캔 먹다가 버릴 때도 많아요. 저는요. 한 캔을 다 안 먹을 때도 많아요.
몸이 오늘도 형, 야, 뭐 차 뭐 갖고 올까?
허해져.
디카페인 <laughs> 카페 먹으면 안 된다고.
저는 카페인을 먹어도 몸이 허해갖고 막, 예, 그러니까 허해갖고 안 돼요.
지금 웃으면 되게 안쓰러워요.
근데 제 주변 사람 다 그래요. 지금 저랑 같이 일하는 그 대교 강호준 상무님은 와인 뭐 마스터인가 그러거든요. 근데 그분도 옛날에 이제 어디 놀러 가면 와인 그 사 먹는 게 낙인 거였어요. 한 병씩. 근데 이제 그렇게 먹으면 다음날 데미지가 오니까 한 잔만 먹어요. 다 뭐예요? 자기가 해야 될 일이 있는 사람도 어때요? 술 그렇게 좋아했는데 다 포기하는 거예요.
포기하고 절제하고.
다 포기하는, 어쩔 수가 없다니까요, 진짜. 그러니까 제가 보면은 그러니까 성공이라는 단어도 좀 웃긴 것 같아요. 자기가 원하는 꿈을 이뤄가는 사람들은 다 잘 포기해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 기회 되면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자주 말씀드릴게요.
꿈 빼곤 다 포기해요.
이거는 성공을 할 때 성공의 정의는 뭐냐?
제가 내는 정의는 뭐냐면 원하는 가치를 얻는 거예요. 가치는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게 성공이, 어떤 사람은 뭐 엄청난 수백 수천조가 될 수 있겠지만 어떤 사람은 워라밸 될 수도 있겠고 어떤 사람은 어떤 대학에 붙는 것이 될 수 있겠고 어쨌거나 지금 내가 원하는 가치를 얻는 것이 성공입니다. 근데 그 가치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막 뭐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게 성공이 아니라 그러나 내가 원하는 가치를 얻기 위해서는 예, 기본적으로 포기는 대전제라고 말할 수 있겠죠. 예.
그냥 이 방송을 이제 보시고 1,000명이 보실지 10,000명이 보실지 10만 명이 보실지 그건 모르는 일인데 단 한 분이라도 이제 아, 내가 뭔가 반성을 해갖고 진짜 불필요한 거 다 포기하고 새롭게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나오실 수도 있거든요. 그럼 막상 하면 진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있어요. 짐 콜린스가 뭐라고 했냐면 사람들이 해야 할 목록만 줬는데 그렇지.
하지 말아야 할 뭔가.
진짜 중요한 목록은 하지 말아야 할 목록이라는 거죠. 예, 포기할 목록인 거죠.
그게 예, 여러분 진짜 근데 쉽지 않을 거예요.
예.
근데 여러분이 포기하면은 그 다음에 여러분이 포기한 거 갖고 뭐라 그런 사람도 있어요. 왜 너 내 전화 안 받냐? 왜 술 안 먹냐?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포기를 지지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만약에 진짜 포기했다면은 저랑 고영성 작가님, 우리 체인지그라운드 팀, 우리 이렇게 뼈아대 방송 만들어주는 PD님들이 여러분을 진짜 지구 어디선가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목표를 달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가 나중에 지금 제가 생각 중인데 뼈아대 대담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 책을 읽고 뭐 실천을 했거나 감명 깊었거나 그런 분들한테 저희가 만찬을 대접하면서 다 인터뷰도 해보고 뼈아대 대담을 해보려고 그래요.
좋네요. 예.
아무튼 그런 기획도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또 실제로 이렇게 만날 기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또 제가 말씀드렸듯이 뼈아대 뭐 베스트셀러 1위 되면은 출판사 돈 많이 벌었으니까 코엑스 오디토리엄 빌려갖고 한 1,500명 토크 콘서트. 안 되면은 뭐 이제 좀 작은 데서 200명. <laughs> 돈이 없으니까 출판사가 plan B.
플랜 B, 우리는 plan B가 있어요.
예.
<laughs>
만약에 뭐 쫄딱 망했다 그러면은 이렇게 공원 같은 데 모여갖고 돗자리 깔고, 예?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게라도 항상 C까지 있으니까.
플랜 C,
예. 그러니까 여러분 꼭 포기하신 분들, 그러니까 꿈을 포기하지 않게 여러분의 불필요한 것들 포기하신 분 저희가 끝까지 응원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아무 말 대잔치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